지금 아침 6시 50분입니다. 말레이시아 일꾼 불러놨더니 지금 오고 있고, 햇살이 아주 좋습니다. 이거는 저 벚꽃 같은데 원래 진짜 이때까지 중에서 제일 막 흐드러지게 막 피습니다. 다른데 강원도 쪽에 눈이 왔다 갔긴 해. 날씨가 좀 춥습니다. 이거는 그 식자재 마트에서 유통기한 됐는 거 닭 사료 하려고 가져왔습니다. 갑시다. 가을 날씨 같기도 하고, 저 자리는 항상 안개가 저렇게 끼는 자리입니다. 이 친구 이름이 아싱입니다. 아싱. 32살. 오늘도 작업을 또 해봐야 됩니다. 화이팅!